마눌들고양이 특징.
마눌 들고양이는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고양이로 천오백만 년 전부터 존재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마눌은 몽골말로 작은 산고양이라는 뜻이라고 해요. 덩치가 크게 보이지만 일반적인 집고양이와 크기 차이는 없다고 해요. 길이가 긴 털이 많고 다리가 짧아 뚱뚱하게 보이는 거래요. 겨울에는 특히 털이 더 많고 길어진다고 해요. 차가운 땅에 눕고 웅크리는 습성에 맞게 배 쪽에 털이 두 배 정도 길게 자란대요.
인면묘 고양이.
보통 고양이들과 가장 다른 부분은 눈과 귀의 위치라고 해요. 양쪽 눈의 위치가 가운데에 있어 인간의 얼굴과 닮아 보여 일부 지역에서는 인면묘라고 부르기도 한대요. 양쪽 귀가 넓게 벌어져 있어 마치 무언가에 눌린 듯하게 보여요. 바위나 나무 틈 사이에 숨어 몰래 먹이 사냥을 하기 때문에 이런 외모로 진화한 것이라고 해요. 일반적인 고양이들과 다르게 밝은 곳에서 동공이 가늘어지지 않고 원형으로 작아지는 특징도 있답니다.
멸종위기의 마눌들고양이.
인간과 닮은 풍부한 표정으로 신비한 매력을 가진 마눌 들고양이들이 환경오염으로 인해 서식지가 파괴되고 먹이가 줄어들면서 개체수가 줄어 현재는 멸종위기에 처해 있어요. 마눌 들고양이들의 털이 모피의 재료로 인기가 높아 한때 밀렵꾼들의 표적이 되기도 했어요. 현재는 몽골을 제외한 모든 국가에서 사냥이 금지되어 보호받고 있다고 해요. 여러분, 신비한 매력의 마눌 들고양이들이 사라지지 않도록 다가올 겨울철에는 인조 모피를 사용하기로 약속해요.